앞서 중소벤처기업부의 사 대 핵심 정책에 대해 전해드렸는데요. 그중 하나가 제이 벤처붐 확산입니다. 지난해 창업법인이 십만 개를 넘었고 벤처기업은 삼만 칠천 개에 달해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벤처투자도 사상 최초로 삼조 사천억 원에 달했는데요. 정부는 이처럼 확산하고 있는 벤처 창업 열기를 이용해 이천 년대 초반처럼 제이의 벤처붐을 일으키기 위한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를 통해 현재 여섯 곳인 기업가치 일조 원의 유니콘 기업을 스무 개까지 늘리고 인수합병이 활성화된 시장을 조성하겠다는 게 정부의 계획인데요. 이번 대책의 주요 내용을 이동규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신속하게 회수되어 재투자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지난 육 일 관계부처 합동 브리핑을 갖고 제이 벤처붐 확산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정부는 신규 벤처 투자 규모를 이천이십이 년 연 오조 원으로 늘리고 기업 가치 일조 원 이상 벤처기업인 유니콘 기업을 스무 개 창출하며 인수합병이 활성화된 시장을 조성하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앞서 문재인 대통령도 서울 디캠프에서 제이 벤처붐 확산 전략 대국민 보고회를 갖고 창업 국가를 넘어 벤처가 성장하고 도약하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위해 정부는 우선 바이오헬스 스타트업의 사업 초기 부담을 완화할 수 있도록 첨단 설비를 갖춘 의료기관에 스타트업이 입주해 사업할 수 있게 지원하고 임상 경험이 우수한 병원 다섯 곳에 개방형 실험실을 신설할 계획입니다.
고려대 구로병원 등 임상경험 우수병원 다섯 개소에 스타트업이 참여할 수 있는 개방형 실험실을 신설하고 아울러 바이오헬스 분야에 이미 조성된 정책펀드 육천억 원도 집중 투자하겠습니다.
아울러 성장 단계에 있는 스타트업을 위한 지원책으로 십이조 원 규모의 스케일업 전용 펀드를 조성해 성장 유망 기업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는 창업에 중점을 두어 지원했다면 이번 대책에서는 성장 단계에 집중하겠다는 게 정부 설명입니다.
유니콘 기업들 어, 여섯 개 기업이 어, 저희가 조사해 보니까 한 육조 원 이상을 지금 투자를 받았는데 그게 대부분 해외에서 투자를 받은 것입니다. 어, 우리 벤처 투자 시장이 활성화되지 않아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시장을 scale-up 대책으로 활성화시키게 되면 어, 충분히 저희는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정부는 벤처기업을 키우고 투자액을 회수하는데 인수합병 시장이 확대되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 인수합병이 활성화된 시장을 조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인수합병 전용 펀드 일조 원을 신설해 벤처 투자 유입 자금이 원활하게 회수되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스타트업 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여러 가지 자원이 부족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자원, 자금이 부족할 수도 있고, 기술은 있는데 뭐 마케팅 채널이라든지 유통망이 부족하다든지, 반대로 이제 기존에 있던 기업 같은 경우는 새로운 성장을 위한 새로운 기술이라든지 새로운 제품이 필요할 때 이런 서로 부족한 부분을 딱 맞춰줘서 되었을 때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정부는 이와 함께 규제를 임시로 유예하거나 면제하는 규제 샌드박스 사업을 올해 안에 백 건 창출하고 벤처기업의 혁신 성장을 가속화할 수 있도록 벤처기업에 대해서만 차등 의결권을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정부 대책 발표에 대해 스타트업 업계에서는 일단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개방형 실험실을 지원하겠다라는 대책이 있었잖아요. 만약에 개방형 실험실이 뭐 동물 실험, 뭐 임상시험 이런 거를 포괄적으로 병원에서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하면 스타트업 기-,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의료진이나 아니면 병원 내의 다른 연구팀과의 그 공동 연구를 지원해 줄 수 있는 인프라가 같이 지원이 된다고 하면.
지난해 창업법인이 십만 개를 넘었고 벤처기업이 삼만 칠천 개에 달해 모두 역대 최대치를 달성한 가운데 정부의 이번 대책으로 이천 년대 초 경험했던 세계적인 벤처 창업 붐을 다시 일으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여러분들이 관심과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